안녕하십니까. 리뉴메디 대표이사 추진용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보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저는 올해가 turnaround의 한 해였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리더분들은 저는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을 향해 가는 올해 마지막 행사, 이 송년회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상혁입니다. 대한민국에 설립되는 기업들 중에 오 년을 넘기는 법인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오 주년 행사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되게 좋고, 또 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드립니다. 어, 리뉴 다이어트에 대해서 소비자분들에게 소개하고 바로 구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챌린지 팩 세트도 상시 구매할 수 있도록 매일 오픈될 예정입니다. 리뉴메디와 함께 다시 새롭게 나를 디자인해서 각자의 삶이 우선 바뀌고 또 이 아름다운 변화가 여러분들 주변으로 퍼지면서 더 나아가 새로운 꿈을 꾸고 가시는 오늘이 되길 바랍니다. 오늘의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자, 다음은 올해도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 끊임없이 달려오신 주인공들을 모셔볼 차례입니다.
제가 리뉴메디를 잘 선택했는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뭐 열심히 본업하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리뉴메디에 제 이름 이연수 석자를 꼭 남기고 어, 내려가고 싶어요.
오늘 이 자리에 오니까 내년에 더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 모시고 오고 싶은 생각이 너무 간절합니다.
내년 이맘때는 매주고 다이아몬드. 저 같이 오신 사업자들 고맙습니다.
후원을 해주신 스폰서님 너무나 감사하고요. 그리고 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해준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내년에는 어디가 될지, 후내년에는 어디가 될지 회사가 점점점 성장하기만을 <laughs> 기대하면서 제품력 믿고 끝까지 꿈을 이룰 수 있을 때까지 저도 함께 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 인생의 제이 막을 좀 가치 있고 즐거운 일을 하고 싶어서 어, 여러 가지 일을 찾아봤는데 그때 마침 어, 리뉴메디 글로벌 비즈니스가 들어왔고 제 또래 분들한테 정말 이것이 재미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거를 보여주고 제가 또 평범한 사람이었으니까 네트워커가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정말로 신나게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이루려면 뭐를 다해라? 정성을 다해라. 어떻게 정성으로 사람을 움직일지는 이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. 한 명한테 정성을 다해보세요. 내년에는 한 명한테. 그 사람이 누구냐? 지금 내 눈앞에 있는 한 명이야. 그 다음에 눈앞에 이 사람이지, 이 사람한테 잘하면 돼. 그럼 모든 사람한테 정성을 다하게 됩니다. 네. 공부 잘하셨죠? 네, 그렇죠.
이천이십삼 년도 함께 더 멋있게 비상해보자고. 지금도 앞으로도 함께여서 너무 고맙다고 꼭 좀 전해주세요 하시면서 서영은의 혼자가 아닌 나 신청해 주셨습니다. 사연의 주인공 이현수 사장님께는요, 두 분 오붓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외식 상품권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 지금 바로 배송해드리겠습니다. 탐욕스럽지 않은 우리 대표님 믿고 따릅니다. 누구세요? <laughs> 선물 주세요. 네, 뽑았습니다. 삼십 번. 사랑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자, 시작! 감사합니다.
리뉴메디가 이렇게 새로운 환경 속에서 어, 열정을 가지고 한다라는 것이 오늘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쁩니다.
리뉴메디!